이집트의 야간 다이빙 포인트. 야, 이게 진짜 이집트 택시지.
이게 택시.
후르가다 마리나. 아, 예. 밥 먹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이제서야 관광 하산합니다. 재밌었다, 룩소르.
이제 카이로로 이동해서 시티 투어 하고, 그리고 호텔에서 우리 옷 갈아입고 그 다음 신전 둘러보러 갈 거예요.
너를 상승배 최고의 부자라고 <laughs> 광고해줄게.
발음이 좀 어려워서 앞 글자 따서 무마라는 이름 붙어 있습니다. 우리 오늘 같이 카이로에서 시티 투어 하잖아요.
여기 쓰레기 마을이래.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 살긴 사는데 근데 이집트인들이 그렇지 않아요.
옥상에는 다 쓰레기밖에 없어. 와, 이거 쓰레기가.
와우, 이거 봐봐.
여기가 쓰레기 마을.
한 번이 쓰리 오른쪽 봐봐.
플라스틱.
엄청난 쓰레기.
여러분 계속 오른쪽 보세요. 여기는 자연 면역이 생긴 거예요.
네, 유명한 쓰레기 마을.
자연면역.
그래서 이 친구들한테 아주 좋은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여기가 쓰레기 마을에서 기독교 벽화가 이렇게 조각을 해놨어. 와, 이게, 와, 이 조각, 산을 파서 만들었나?
와, 대단하다.
우와. 와, 여기 안 남겨.
이거 다 깎은 거야?
이거 봐. 우와.
와, 산을 이렇게 깎았어.
어떻게 만들었어? 아니, 손으로 깎아서 만들었대, 다 이거를.
지금 닦고 있는 국수로
아, 핸드메이드 이걸 어떻게 했어, 이거?
حبيبي.
끝맛이 안 된대.
손으로 이렇게 다 팠다고 이렇게?
아,
끝맛이 안 된대.
خلاص أنا مش هدخلهم يا شيخ.
아유, 무서워, 무서워.
여러분 시몬 기도 시작했을 때 갑자기 엄청 큰 지진 났다고 했잖아요. 교회 만들었어요. 시몬 그때 했던 기도가 모든 옆에 기도 담겼어요. 아랍어로.
아, 이거는 뭐죠?
이게 무덤.
이게 무덤?
시몬의 무덤.
아, 시몬.
여기 이제 소원 적어서 넣으면 이루어진다.
시몬의 무덤.
아, 근데 이 사람들은 진짜 간절한가 봐. 여기 틈을 넣어버렸네. 얼마나 간절하면.
그니까.
오, 여기가 멋있다. 아, 발 뜨거워. 아, 안녕. 아니, 오지 마. 오지 않아도 돼. 뭐, 여기는 어디 그냥 동네 가기만 하면 유적지야. 와, 저기는 정말 세기말 도시 같아. 피라미드가 있어, 여기. 우와, 내일 보러 간다. 와.
호텔 저기 가자.
와. 와. 말이 안 나와. 너무 멋있어. 하늘 봐. 천장 봐. 여기가 굉장히 홀리 파워가 느껴져. 아니, 이 정도로 멋있을 줄 몰랐는데 육지 투어가 더 재밌는 것 같아. 어? 내가 언제 여기 다시 와보겠냐고. 여기 이름 뭐라고요? 그럴까? 오케이. 여기는 카이로 박물관. 스핑크스가 우리를 반겨주네.
여러분 사람 일자리 위해서 그다음 내장 하나씩 하나씩 잘라서 비우는 거예요.
와, 여기가 이 미라를 만들었던 침대래. 우와,
여러분 앞에
미라가 엄청 많아.
들어가서 거기 있는 유물도 훔쳤어요.
쿠푸 왕의 동상 엄청 작아.
앞에 있는 이 조각상 너무 조그마한 상 어떻게 알겠습니다.
7.5cm.
뭔지 알아요, 여러분? 가까이 앞에 있는 이 조각상 뒷모습 한번 보시고 가실래요?
아니, 좀 무섭게 생겼어. 여기 눈 봐봐.
움직일 것 같아.
와,
여러분 뒷모습 한번 보세요.
핫셉수트인가 혹시?
왜냐하면 얼굴이 너무 이쁘잖아. 여기는
아,
지금
친구가
박물관 보고 있는데 이 돌 조각한 게 대박이야, 이 디테일이.
아들 계속 엄마 좋아요. 애기 왕한 여러분 아기가 있지만 엄마가 엄청
그리고 나는 뭐 미라 같은 게 막 왕만 만드는 줄 알았는데 뭐 그냥 엄청 많네. 미라로 만든 게 엄청 많아. 관이나 그런 석상들이 엄청 많다, 여기.
이름 한번 보세요.
너무 많아서 그냥 만질 수 있게 그냥 널어놨어, 유물을.
봤잖아. 우리 룩소르에서 봤잖아.
이렇게 만질 수가 있다.
핫셉수. 핫셉수.
1층에서 다른 모친왕 한번 보고 투탕카문 확인하고
이렇게 상형 문자 그냥 만져도 돼, 이렇게. 와. 얼굴과 이름을 지어놨다. 와, 이거 진짜 파피루스야.
파피루스.
투탕카멘 진짜 만든 황금 마스크. 와.
진짜 황금 마스크를 봤어. 와, 진짜 뭔가 경이롭다. 와, 투탕카멘. 이게 투트 앙크 아멘이라 그래가지고 투트 앙크 아몬.
엄청 큰 미라지 있었어요.
요게 아문 신의 살아있는 형상이라는 뜻이래. 투트 앙크 아문. 내가 찍을 수는 없지만은 아, 진짜 너무 멋있다.
미라실이 연말에 요거 생각.
근데 여기
아,
투탕카멘의 의자.
확인하면 진짜 제일 싫어하는 벽돌.
투탕카멘이 낙마를 해가지고 다쳐가지고.
여기 흑인과 백인.
와,
아누비스 موميا.
야, 이거 진짜 미라래.
oh my god.
와,
징그러운 거 아니고 여기는 신기하지.
진짜 미라래.
성스러운 거.
3700년 전 아직 그대로 남아있는 사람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됐지?
3700년 된 사람이래. 와, 손톱 봐.
여러분 보이나요? 손톱 보이나요?
와, 이렇게 있어.
유럽 사람 미라예요. 이집 사람 아니고.
아, 와이프.
와이프라고? 와, 방금 미라의 와이프래.
근데 얼굴 진짜 작아.
우와.
아니, 당연히 지금 완전 체지방 0일 텐데.
머리카락 봐, 머리카락.
The real papyrus.
그래서 박물관가 여기 만져주시면
깃털.
파피루스로 썼던 것들을 다 여기 모아놨어.
목이 제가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심장인 것 같아요.
여기도 다
근데 체크하면
하마, 하마.
파피루스에다가 그림 그리고 글 써놓은 것들.
이거 하마 아니야. 얼굴하고 몸이 안 싸.
악어,
유야랑 후야의 황금 마스크. 근데 이건 진짜 황금인지 모르겠네. 아무튼 눈썹이 나랑 좀 닮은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악어 미라래. 악어도 미라로 만들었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나이
와, 씨. 악어도 미라로 만들었어. 잉어킹이야.
레전드 상황 발생.
물고기도 미라로 만들었네. 얘는 다 미라로 만들어버리네. 야, 개도 미라를 만들었어.
유럽 만약에 그 말 맞으면
염소도 미라로 만들었어.
그리고 오른
형 뒤를 보라고.
이거 뭐야? 어디지? 와, 마사마.
<laughs> 와, 이거 봐. 스키.
주대형 잘 가요. 와. 아.
옆차와의 거리 단 10cm.
혼자 절제하지.
뭐야 이거? 왜 초보 운전이 붙어 있어? 그 유명한 이집트 칼릴리 시장. 그러면 여기 칼릴리 시장에서 뭘 파냐? 장신구도 팔고,
사탕 가게?
사탕 팔고, 백년초 팔고, 아, 다 $1래 여기는.
안 파는 게 없다. 없는 거 빼고 다 있다. $1 같은 얘기하고 있다.
여기가 메인.
이런 거 많이 판다. 다 차이나냐고 물어봐.
아,
코리아.
Riverboat?
감사합니다.
너무 짜땡이야, 너무 짜땡. 이거 돌 깎은 거 아니야? 양각으로. 이야.
야, 씨.
여기서 끝내자. 이 친구들 잘해주는데 그래도. 아, 이거 찍으면 돈 내야 돼.
와. 아, 진짜?
급. 야시장이다.
야, 맛있겠다.
먹자골이야, 먹자골. 아, 나 노출 꺼야 돼, 노출 꺼야 돼, 노출 꺼야 돼.
아니, 엘리베이터가 이거 봐. <laughs> 레전드다. 와, 걸리면 죽는 거야. 망고를 아주 그냥
시원하게 맞고 싶었나 봐요. 당신이 만약 망고라면 절대로 나에게 오지 마.
카이로 와가지고 시장 좀 보고 호텔 와가지고 지금 쉬고 있고, 호텔 view가 피라미드야 여기. 이거 또 아침에 다시 왔는데 view가 와, 4600년 전에 만든 거라니까. 이거 큰 거, 이거 4600년 됐어. 지금 피라미드 투어 가는데 여기가 그 호객행위로 그렇게 유명한 곳이잖아.
하면 아랍어 한다. 그냥 보기.
라 شكرا.
그냥 한번 가보자. 피라미드 갈 때는 이렇게 입고 가야 된다. 이건 두바이 느낌인데 나는 근데.
여기?
나.
아, 형 맞아. 알라후 악바르.
<laughs>
알라후 악바르. 여기를 떨라?
낙타들 봐봐 저거. 낙타 엄청 큰데?
똥오줌. 아니,
아, 똥 냄새가 장난이 아니네.
낙타가 진짜 너무 크다.
말이랑은 차원이 다른데 높이가? 옆에 서봐. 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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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잘 어울리네.
어머 어머. 와 씨. 와 씨. 어우, 트림이네. 어우 씨. 트림 냄새나.
이쁘다.
아, 낙타 육식공룡, 아니 공룡이래.
이쁘다.
초식동물 아니야? 와. 왔어. 왔어, 왔어. 사람 크기 봐봐.
거짓말이야, 이거.
와, 아니 이게 말이 안 돼.
사람, 이게 심지어 원래 처음에 이렇게 만든 게 아니라 저 위에처럼 이렇게 평평하게 만들었던 거야.
이게, 그러니까.
이게 다.
아니 이게, 와, 이게 말이 안 돼.
全然わからない.
이게 바로 쿠푸왕의 피라미드. 와, 뭐야 이게? 아, 지금 피라미드 올라왔는데, 와, 이 돌이 이제 어깨까지 와. 더 큰 것들도 있고 밑에 건 더 커. 이게 올라갈수록 돌이 작아진대.
대박.
Hey بابا خالودنا، إيه بابا كيكا كولا خالودنا.
대박이야.
Cold water, cold water, cold water.
형, 나.
나 올라가 볼래. 옷이 이래가지고 올라가기가 힘드네. 이것이 피라미드다. 와, 이 높이 봐.
야, 우리 짐 가져와야 돼.
와, 힘들어.
아, 짐.
내가 피라미드 한 5층 정도 되겠다. 와, 뒤에는 카이로 시내가 보이고. 예. 후, 지금 피라미드의 기운을 받는다.
응.
이게 4600년 된 거니까
학원 선생 하면. 아, 음악 학원.
뭐 상상도 할 수 없지. 와, 나 확실히 이게 인류 7대 불가사의 중 하나 피라미드.
이쪽. 어디지? 던데.
피라미드. 말도 안 나오네. 더워가지고. 근데 너무 덥다.
수지가
와, 보람이 있네 이거 진짜.
개인 레슨 가는 데는 또 어디서?
너무 커.
아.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커. 아마 이제 이것도 처음이자 마지막일 것 같은데 몰라, 또 나중에 이렇게 다시 올 기회가 있을지는.
이거 다 드셨나요?
그리고 옷을 이렇게 입고 다녀서 그런지 별로 호객행위 없다.
다 드셨나요? 아니, 버릴라고.
나한테 뭐 사달라고 하는 사람 없고, 있어도 그냥 됐다고 하면은 그냥 가. 그러니까 피라미드 너무 쫄지 말고 오셔도 됩니다. 와, 너무 웅장하고 이 4600년 전 이게
Sir, can I this in this year?
너무 더워요. 카페 들어가서 커피 한잔 하는데 이집트는 이 커피가 나랑 좀 안 맞는 것 같아. 뭐야, 돈이야?
소원 비는 건가?
좀 빨리 빌어.
소원 빌어야 돼.
돈 넣어야지.
화강암돌 얼마나 큰 돌인지 보실래요?
20센트. 소원은
여기 시작이면 끝이 저기 맨 끝에 있습니다.
와.
여러분 다 돌 하나. 아이고 무거워서 여기 나왔구나.
무병장수.
아닙니다 여러분. 저기까지 올렸어요. 찾아왔을까?
소원.
나일강 근데 잠깐만.
말해주지 않을 거야. 말해주지 않아 이루어져.
피라미드 높은 언덕 위에 있는 이유 봄남 다닐 때 물 안 오게 만들어.
슈. 여기 미라 만드는 방으로 이동.
여기 미라 만들던 방.
여기가?
가까이 가까이 끈을
안 보이는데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보여.
나는 자꾸 다리 밑에 저런 스핑크스 있었구나.
너무 더워. 와, 스핑크스.
와.
제대로야. 이제 밑에까지 보여, 발톱이.
앞발 봐봐, 앞발.
앞발. 우와.
우와.
피라미드를 지키는. 이게 원래 두 마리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한 마리 있고 원래 맞은편에 한 마리 더 있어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호텔촌이다. 그래서 여기를 이제 다 밀어버리고 다시 발굴을 할 예정. 이거 누가 나폴레옹인가 코에다가 대포 쏴가지고 부신 거 아니냐 이거?
나도 그렇게 듣긴 했는데.
그지? 코가 없어. 맥주를 얼음에 타먹는 죄악을 저지를 수밖에 없다 이거.
아, 그거는 진짜 에반데. 형 파라오 저주받아.
파라오 신이 용서해주길 바랄 뿐이다.
여기가 첫 번째 피라미드, 4700년 전에 지은 사카라 피라미드, 계단식 피라미드.
계단식.
와.
Sí.
와.
반들반들하네. 그러니까.
저게 대추야자 나무를 형상화한 기둥. 이렇게 만질 수가 있어.
그게 다섯 개인데.
아. 일단
이렇게 만들어도 돼. 4700년 된 건데.
입구.
그다음 여기 뭐 아직 남아 있어요.
이 틈새가 미쳤어. 이거 어떻게 했지? 역시 이모텝. 이거 이모텝이 지은 거잖아.
형, 저거 봐봐. 저게 다 이렇게 돼 있었대.
아, 돌로 돼 있었는데.
저렇게 동글동글하게.
여기 하나하나마다 다 석상이 있었는데 다 훔쳐갔대.
다 석상 있었대. 영국 애들이 다 훔쳐가 버렸다.
아, 근데 이거 진짜 돌 이거 이렇게 만질 수 있어서 너무 좋다. 이 돌틈 봐봐. 이게 4700년 전에 돌틈을 이렇게 했다고?
여기 봐봐, 형, 여기 봐봐.
이거는 그냥 붙어있던, 원래 붙어있던 것 같은 느낌이야.
했던 거 다 그린 거 아니야?
대박이야.
저리가 바람 막지.
누구 아직 안 찍었죠?
당신 뭐합니까
빨리 빨리.
아, 형 찍으세요.
여기서?
바람 막지 말아줘. 저기요.
이집트 거지.
누나, 나 그냥 나도 여기서 찍어줘, 그냥.
이집트 신전에서 사는 거지.
만세.
여기부터 저기까지?
까지 연결됐다고. 근데 나 여기 한번 봐봐요.
뭐야? 아니, 여기부터 여기.
완전 미로처럼 만들었어요. 안에 들어가면 무조건 길 잃어버려요. 다음 선수
죽인다. 아니 여기는 이거는 기자 피라미드가 아니야.
저거 봐봐.
아니 뭐 피라미드가 여기 있고 기자 피라미드는 또
이거 사방팔방이야.
내보죠.
이것도 피라미드고.
저기 있고.
그래서 다른 장식 있는 피라미드까지만 그 피라미드 안이 신기한.
와, 보이지도 않아. 이것도 피라미드야. 이것도 피라미드인데 무너진 거야. Tombs of 이거 뭐라고? 세시세셋?
네.
뭐라고 읽어야 되냐? 세시세셋.
예, 잘 봐봐요.
물고기,
제가 피라미드 보이는 호텔하고
광어?
얘 광어.
공항 가기 전에
태어난 새끼를 악어가 먹으려고 하고 있어. 이게 뭐 그거래. 삶과 죽음은 항상 삶을 따라온다. 오.
만 무너진 거예요.
미국 아직 그대로 남아 있어요.
여기만 없어.
근데 어떤 이유로 봐봐요 여러분.
누군가가 싫어해가지고 그림을 지워놨대.
질투할 수 있어요.
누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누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
여러분 잘 봐봐. 사람마다 앞에 이름 있어요.
아, 이름이 있구나.
아, 이름이 있어.
이름이랑 어떤 직업 하는지.
세티 왕의 피라미드.
입장합니다.
짱. 아, 야, 씨.
아, 도굴하러 간다.
다음 쳐 온다. 다 상형 문자야.
여기도 다 있어. 길에 안 벽까지.
어떤 내용인가 보이랑
우와, 진짜네. 와, 하늘이 다 별이야.
카운팅 스타.
여러분
우와.
일단
와, 여기 관이야, 관.
알았어요?
우리 이렇게 미라가 누워있던 거고.
여러분.
관에 투어 다 끝내고 카이로 공항으로 이동. 발 탄 거 봐, 이거. 와, 발 탔어, 이거. 문제는 이 꼴로 두바이까지 가야 돼. <laughs> 이렇게 두바이까지 가야 된다.
어땠어요, 영어는?
나는 이집 처음에 첫날 왔을 때는 팁 달라는 그 요구도 너무 많고 호텔에서 바퀴벌레 나오고 너무 안 좋았었는데 점점 우상향, 점점 올라갔어.
사람들도 우리 좋은 사람 많이 만났고.
그리고 막 이렇게 돈 달라고 뭐 호객행위 하는 사람 그렇게까지 기대했던 것만큼은 없던데.
맞아. 인도보다 훨씬, 인도랑 비교가 안 돼. 여기 그 젠틀해, 사람들이 굉장히.
아니 그리고 그 투탕카멘 그 마스크랑 피라미드 이거는 진짜
와, 그거 본 거는 피라미드 근데 아직도 거짓말이야 같아.
사실 그 위에서 그 빔 프로젝트로 쏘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미스테리오처럼.
와, 그거는 진짜 너무 소름 돋을 정도로 좋은 경험이었어서.
맞아.
와, 이집트는 나중에 여기 지금 육지 여행은 진짜 여기에 10분의 1도 못 본 거니까 나중에 한번 육지 여행만 따로 하러 와도 될 것 같아.
맞지. 10분의 1이 뭐야? 맞아. 투어가 너무 좋았어.
이거는 투어가 너무 좋아. 육지 투어가 너무 좋았어.
홍해는 솔직히 생각보다 좀 아쉬웠고 기대가 너무 했어서 그런지 좀 아쉬웠어.
그건 별로였고 육지 여행이 너무 좋았다. 무조건 한 번 와야 된다. 사람들이 그리고 다합 나중에 다합이 궁금하니까는 다합 쪽으로 한번 갔다가 또 육지 투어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나도 다합 쪽으로. 나도 다합 쪽으로 궁금해. 카이로도 많이 충분히 봤고.
잘했어라 이집트.
간다. 간다.
인천 도착했고 제일 먹고 싶은 거 돼지고기. 돼지를 안 먹어. 즐거웠다. 아, 이거 언제 다 편집하냐.
Would last forever. Moonlight to show the way so we can follow. Waiting inside
무한? 무한을 상징하는 그런 거라 그랬나?
돌아가고 싶지 않아 이제. 돌아가고 싶지 않아 이제. 벌써 돌아가고 싶지 않아. 네네네. 없어. 네네. 마지막 법적 솔로 여행일 것 같은데 여기 있고 싶어. 여기 있고 싶어. 여기 있고 싶어.
hold me. Every day I wake up, then I start to break up.
어?
Lonely is a man without love.
뭐야?
Every day I start out, then I cry my heart out.
뭐야? 이거 어디야?
Lonely is a man without love.
태영아, 이거 뭐야?
Every day I wake up, then I start to break up, knowing that it's cloudy.